저번 시간에는 힐튼 호텔의 건축적 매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힐튼 호텔의 문제점과 재건축 이슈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힐튼 호텔은 현대 건축 유산으로 불릴 만큼 매력적인 건축물입니다. 하지만 앉는 자세는 좀 이기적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힐튼 호텔은 병풍처럼 남산 경관을 독식합니다. 그리고 남산 가는 길도 차단하죠. 사실 남산 자락은 배타적 소비 공간이 자리 잡으면 안 되는 곳이에요. 남산은 공유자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정 수준 이상의 소비력을 가진 계층이 길을 막고 배타적으로 풍경을 독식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한번 보세요. 힐튼 호텔은 남산에서 보는 도심 풍경을 차단합니다. 남산을 의식해서 양쪽을 살포시 꺾긴 했지만 힐튼 호텔은 병풍같이 앉아서 도심에서 보는 남산 풍경을, 그리고 남산에서 보는 도심 풍경을 차단합니다. 아니죠. 더 큰 용적으로 재건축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풍경이 더 답답해질 수가 있죠. 이상적인 해법은 힐튼 호텔을 재건축 없이 일부만 남기고 철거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로비를 남겨서 공공공간으로 활용하고 객실층도 한두 층 외피를 남겨서 정갈한 모듈을 기억하는 거죠. 그렇게 풍경과 화해하면서 공공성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건축적 특징도 보존하고요. 맞습니다. 사유재산이기도 하고 재건축이 확정된 상황에서 사실상 허무한 얘기죠. 하지만 일부를 남겨서 건축적 특징을 보존해야 한다는 얘기는 필요한 얘기입니다. 재건축을 하더라도 현대건축유산을 말소하면 안 되거든요. 법적 권한은 없습니다. 하지만 힐튼 호텔은 현대건축 유산입니다. 소유의 논리로만 이야기할 대상은 아니죠. 그래서 바램을 이야기해 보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소유주의 문화적 태도를 기대해 보는 거죠.
서울시가 그렇게 하면 좋죠. 근데 그것도 딜레마에 빠질 확률이 높아요. 소유주가 원하는 인센티브는 더 크게, 더 넓게, 그리고 더 높게 짓는 거예요. 수익률을 높여야 하니까요. 근데 그렇게 하면 풍경이 망가질 확률이 더 높아져요. 다시 말해서 인센티브가 풍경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재건축을 앞둔 현재 가장 필요한 얘기는 현대건축유산을 말소하지 말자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건 소유주가 떠안을 문제는 아니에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소유주가 수익률을 최우선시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시스템에 질문을 던져야 해요. 자본이 문화적 성취를 말소할 수 있는 사회가 과연 선진사회인지 말이죠.